잘 자요. 굿나잇. 그래야지. 잘 자요. 에린아, 잘 자요. 빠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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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이 할까? 빠빠이 어떻게 빠빠이 할까? 뽀뽀 이렇게 할까 아니면 빠빠이 이렇게 할까? <laughs> 엄마 생각에는 뽀뽀 이렇게 할까? 아니면 빠빠이. <laughs> 우리 에린이 오빠가 좋아하는 빠빠이 이렇게 할까? 어떻게 빠빠이 할까? <laughs> 그치, 그렇게 빠빠이 할 거야. 에린이가 그렇게 빠빠이 할 거야. 빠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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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이. 엄마가 빠빠이 이렇게 할까? 빠빠이 빠빠이. 이제 빠빠이는 재미없어. 그러면은 빠빠이 재미없으면 이제 그러면은 오! 그 뭐야? 안녕? 안녕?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했지. 에린이가 그렇게 인사했어? 어떻게 인사하는 거야? 이제 잘 거야? 졸린데 엄마 자꾸 말 걸어. 기저귀 갈아주고 이제 코 할까? 어떻게 기저귀 갈아줄까 지금? 지금 갈아줄까? 기저귀가 있나? 안 갖고 왔나? 기저귀 좀 갖고 와야겠다. 그래. 우리 에린이. 에린이 손이에요. 아우 신기해. 아우 신기해. 응, 많이 참았어. 알았어. 많이 참았어. 우리 에린이가 많이 참았으니까 엄마가 우리 에린이 기저귀 갈고 이제 코 하자. 알았지? 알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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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지. 오, 에린이 손이다.
알았어, 알았어. 이제 자자. 자야. 잘 거예요. 빠빠 해줘. 빠빠. 알았어.